제가 우리나라의 유명 작가분들의 캐리커처를 그려보았어요. 첫 번째 분은 이효석 선생이에요. 모자를 쓰셨는데 뭐 대표적으로 메밀꽃 필 무렵 알고 있죠? 근데 이름에 돌석자가 들어가 있는데 의외로 이 돌석자가 들어가신 분들이 백석 선생도 그렇죠? 똑똑하세요. 백석 선생은 우리나라 작가 중에 가장 잘생긴 작가 중에 하나죠. 제가 좋아하는 작품으로는 남심의주 유동 박시봉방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요즘 학생들은 배우는데 예전에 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남신의주 유동의 이 주소죠. 박시봉이라는 사람의 집을 빌려서 잠깐 있으면서 쓰신 작품인데 여기에 그 유명한 갈매나무 나무라는 나무가 나와요. 그 나무는 너무 귀하여. 그래서 외롭다. 귀하면 외롭다. 이런 그 좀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작품인데 백석 선생입니다. 김유정 선생 잘 아시죠? 동백꽃의 김유정 선생. 그 다음 이상 선생. 이상 선생은 나머지 분들이 시만 썼다면 이분은 소설만 썼다면 시만 썼다면 이분은 시와 소설을 다 썼는데 뭐 소설 날개, 그 다음에 거울 이런 거 아시죠? 머리가 왜 저러냐? 곱슬머리세요. 그리고 수염이 좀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모습을 좀 그려봤습니다. 정지용 선생은 아주 똘똘이 스머프처럼 아주 똘똘하게 생기셨죠. 이분은 지금으로 보면 딸바보 아들바보셔서 이제 아드님을 잃고 쓴 유명한 유리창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래 내려가 볼까요? 윤동주 선생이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윤동주 선생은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유명한 작품을 남겼죠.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제일 많이 아시는 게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하는 서시와 또 제가 좋아하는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라는 별 헤는 밤 이런 유명한 작품들이 있죠. 항상 이렇게 약간 스포츠 머리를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머리카락을 조금 그렸는데 한용운 선생입니다. 당연히 그 이제 스님이셨기 때문에 물론 끝에 가서 환속하셨지만 머리카락이 좀 많지는 않아요. 그 일제강점기 때 일본 놈들이 꼴 보기 싫다고 그 총독부가 보이지 않도록 북쪽으로 집을 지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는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님의 친구 님은 같습니다. 아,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라는 한용운 선생입니다.
여기 용용자의 구름 문자는 일반인들이 쓰진 않은 이름이죠. 그래서 이건 법명입니다. 스님들이 쓰시는. 여기 제가 좀 잘생기게 그려놓은 이분은 박인환 선생인데 목마숙녀라는 유명한 작품이 있죠. 자, 그 다음에 김소월 선생은 여러분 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이 작품이죠. 자, 혹시 목마숙녀 들어보신 적 있나요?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뭐 이런 작품이에요. 마지막으로 박태원 선생인데, 이 박태원 선생은 여러분이 잘 아는 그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 있죠? 그 봉준호 감독이 외할아버지세요. 그래서 아마 봉준호 감독이 이 외할아버지의 이 어떤 문학적인 소설가시잖아요. 문학적인 기질을 받아서 아마 스스로 시나리오를 쓰는 전 세계적인 유명한 감독이 되지 않았나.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그린 캐리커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작가들 또 뒤에 숨어있는 스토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김소월 선생과 백석 선생은 둘 다 함경도 정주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고향이 동일합니다. 함경도 정주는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유명한 시인을 두 분이나 배출했는지. 근데 백석 선생이 어렸을 때 김소월 선생이 이미 유명해서 백석 선생이 이렇게 생각했대요. 나도 김소월처럼 유명해지고 싶다. 근데 사실은 작품면으로 보면 백석 선생의 작품이 살짝 더 좋아 보입니다. 유명하기는 김소월 선생이 유명하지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우리나라 작가들을 캐리커처를 통해서 만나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